진짜
뭐 겐지 거.
이거는
윈스턴 안돼 지금.
뭐 소리 아프냐 잉?
겐지 거 겐지 거.
그냥 나노 겐지 가서 초월을 빼거나 자탄으로 초월을 빼는 게 낫겠다.
어 주방 겐지 거. 겐지 준비되면 돼요.
나눠줘봐요.
와, 저거 왜 존나 살벌하다. 뭐야?
앞으로 당겨줘. 앞으로 다 당겨줘. 앞으로 다 당겨줘.
이거 맥클리야?
어이구 윈스턴 던졌는데? 얘 자탄 갈게.
<laughs> 어.
자탄 갈게. 자탄 갈게. 자탄으로 갈게. 철 뺐다.
아, 맥크리 개색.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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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어 주방 잘못 들어갔어 민스.
야, 이거 둠피 던졌어. 나이스.
야, 얘 망치 있지 않나?
뽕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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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려 사려.
천천히 천천히.
야, 레전드.
어, 야, 얘 진짜 핵인데?
저 정도면은 봐야 돼.
야, 이거 핵이야, 핵. 진짜 핵이야, 핵이야. 아, 지금 밀어야 되는데, 이거면? 밀검 지금 밀어야 돼.
라인 볼래? 라인 일 밴인데?
라인 잡아야 된다, 얘들아.
나이스.
저기 존나 잘 쏴. 잠깐만. 맥크리 저거 핵이야, 무조건.
둠피함?
야, 이 층 먹히면 안 되는데? 자리해보는 중, 자리해보는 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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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뒤에 맥크리. 조심. 나이스. 라인 떠졌다 라인 떠졌다.
아나바 피해.
까비. 질풍참 긁을걸 그냥. 나이스.
아하.
나이스. tum피 조심, tum피 조심. 우리 하나 물린다.
별거 없다 이 말이지.
잡았지롱.
필, 필.
아, 지금 달라는 건 아닌데.
그리고 존나 웃긴 거 알려줄게. 프로필 공개 저 새끼 안 했어 아직.
아, 진짜?
아 별거 없지.
별거 없지.
손 핵이지 저거.
님은 뭔데?
밑에, 밑에 불이구나. 뭐야.
깨우고 잔다.
나이스. 밑에,
위도 뺐어요?
어, 원숭이, 조심해.
안 죽어.
나이스, 잘 빠졌다, 우리. 나이스, 겐지.
위도카.
괜찮아, 괜찮아.
계속 아래 내려왔어. 어,
어,
여기 오고.
씨발, 점프.
하나랑.
이거 부조화 가능?
우리 아타 쪽에 호그 있는데.
나 터져요, 이거.
피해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어, 나이스. 어, 오리사 혼자, 오리사 혼자, 오리사 혼자, 오리사 혼자.
일단 살아올 수 있니?
부조화 빨리 걸었으면 다.
아, 쳤어.
컷, 컷, 컷.
아, 이거 뽕감, 뽕감 가야, 뽕감 가자.
미안.
뽕감, 뽕감 가면 이거 매트릭스 쳐줄게, 이거.
아, 위도우, 씨.
오빠. 이 씨발, 참, 챔프냐?
자,
아, 이거 원숭이 나 혼자야, 지금. 거기.
괜찮아.
조심해.
바로 쏴버리는.
아, 뭐야.
아이고, 안 되는구나.
아, 내가 비빌게, 이거 마지막에.
비빌 수 있어? 비워봐.
아, 아,
아니, 나도, 나도.
어, 아, 미안해.
아이고.
아, 내가 비겼어야 했는데, 이거. 돼지, 돼지, 돼지.
어, 한조 반피.
아, 쏘리, 이거 내가, 이거 내가 비겼어야 했는데, 이거 내가 비겼어.
만조 같이 봐줘봐.
팅팅팅팅팅팅팅팅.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애들이.
잠시만, 이거. 아, 진짜. 나이스. 이거 빨, 빨리 빼고, 이거.
도망가네.
와, 이게.
알았자, 알았자. 그만해. 브리도 짜, 브리도 짜. 겐지도 없어.
어, 뭐야, 어, 돼지, 돼지. 뭐야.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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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없어.
오랬어.
나, 돼지, 돼지, 돼지. 돼지다.
나이스.
밑, 밑에 있다, 애들 밑에 있다.
어, 나도, 나도, 나도.
야, 우리가 먼저 가야 돼, 이거, 얘들아.
아, 됐다.
호그 헬벤이, 호그 헬벤이. 아니, 비밀만해, 민석.
아이고, 까비.
뽕 쳐봐, 뽕 쳐봐. 밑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못 빠져, 괜찮아.
필, 필, 필.
겐지 필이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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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타지 마.
나이스.
땡큐.
나무 터질 거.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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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대시, 대시, 대시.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 다 끌, 다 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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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이스.
나이스. 오리사 온다.
하이딩 하면서, 하이딩 하면서.
오리사 온다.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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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공격 깨야 돼, 공격 깨야 돼, 공격 깨야 돼. 공격 깨야 돼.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겐지. 아,
겐지 뒤에 있네.
위에 있다, 위에. 이 층, 이 층.
겐, 겐지 스폰 캠핑, 겐지 스폰, 아니, 겐지, 겐지 스폰 캠핑 중, 지금.
여기, 여기.
나 잡으러 올라나?
이거, 이거, 화면 밀어, 화면 밀어봐. 나 여기 막고 있어.
알고만 있어요, 알고만.
우리, 아, 우리 아, 탱커 다, 탱커 앞라인 먹고 있을게요, 이거.
시그마, 시그마. 이거 터치 못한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시그마 있어.
What?
와, 헤드를 다 박네.
여기 시그마.
나, 나와봐, 앞으로.
어, 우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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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막을게, 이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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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응,
나이스.
아니, 나 왼쪽 치는데.
꺼져. 공고 키고 들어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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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나노 겐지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괜히 쐈다.
살아있어야 돼, 얘들아.
공이 또 있냐, 얘는?
아이고, 조졌다, 이거.
살아라. 오케이.
오, 나이스!
아, 나 죽었다.
뭐야, 나노 겐지 써야 되는 거야?
시그마 개피.
나눠줘봐.
어떻게 시그마 공이 또 있지?
안 되네.
공격 깨야 돼, 공격 깨야 돼, 공격 깨야 돼.
아니, 나눠줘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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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아이고, 빼자, 빼자.
빨리 줘봐. 언제 줄 거야? 언제 줄 거야? 씨부레. 언제 줄 거야? 아, 잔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일단 둘 잘라놔서 할만해.
못 들었어, 이거.
뒤에, 뒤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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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 라인, 라인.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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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겐지 일 벤, 겐지 반피 피,
겐지, 겐지 개피.
겐지 필살게.
겐지 피, 겐지 딱 피.
피크, 아, 힐 받았다, 힐 받았다.
채팅창이 없어 나.
아, 녹는다, 녹는다. 괜찮아, 괜찮아. 나르긴 또 돌아.
와, 말도 안 돼.
자, 와, 이 새끼. 하하하.
뽕을.
사퍼야?
존나 티난다.
이렇게.
아, 뭐, 뭔데?
감성 가야 되겠네.
야, 공 많이 뺐다.
야, 나 체력 오백인데 그거 장사를 준다고?
새끼는 씨.
아, 진짜, 씨.
애쉬 이 층.
애쉬 시그마 이 층인데 이거 봐줘야 되는데.
내가, 이, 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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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나눠줘봐, 나눠줘봐.
나 방어구조.
아, 뽕이다.
아이고, 터졌네.
아, 나.
레전드인 저 새끼.
뭐야? 나 피했네.
아, 개피, 개피. 아, 우리 뭐야. 우리 참, 일반 겐지였구나. 아, 지하로 가자. 지하로, 지하로.
이거 나 어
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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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나노 겐지 줘봐. 나노 겐지. 나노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아,
안 보여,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아나, 아나, 아나,
아, 너무 앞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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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야, 세짤, 세짤.
화물, 화물.
아, 씨.
내가 붙였어, 내가 붙였어.
야, 세 명 짜러 가는데 이거 뭐야, 왜 다 터지냐.
야, 시그마 필, 힐 밴.
아, 아, 씨발, 이 유튜버 가자, 이거.
어, 레전드인 부분이고요.
어쩔 수 없다, 이거.
수고했어요.
아, 고생했습니다. 진짜 이거. 그때 나랑 했을 때 이 새끼 존나 못했는데. 아, 존나.
<laughs>
존나 티나네. 어제는.
핵 좀 그만 쓰자.